어제 그 6절의 말씀에 보면 그 권고하신다라는 말씀이 돌보시사라고 하는 말씀으로 개역개정 성경에는 되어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나님이 늘 돌보신다라고 하는 말씀을 하시고 있는 내용입니다. 이 돌보신다라고 하는 말 속에는 또 어떤 뜻이 들어있는고 하면, 당시 사사시대의 상황들이 잘 그려져 있는 말씀입니다. 당시 이 사사시대의 사람들이 특징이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였다라고 말씀을 제가 드렸는데, 도덕적으로도 부패했고 우상숭배가 극심했던 시대, 즉 하나님의 축복을 누릴 수 없던 시대가 바로 사사시대였습니다. 이럴 때 하나님께서 그들과 약속을 맺은 그 하나님께서 그들을 버리시고 또 흉년이 들게 하시고 어려움 속에 처하게 하셨다가 하나님께서 긍휼을 가지시고 그들을 구원하신다라고 하는 그 뜻이 이 돌보시사라고 하는 단어 속에 들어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을 돌보시는데 어떻게 돌보시느냐, 무슨 근거를 가지고 돌보시느냐라고 하는 부분이 우리가 주안점을 둬야 될 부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와 맺은 언약을 가지고 돌보신다는 겁니다. 다른 근거가 아닙니다. 우리와 맺은 하나님의 언약이 우리를 돌보시는 근거가 된다라고 하는 것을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헤세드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 모든 것이 포함됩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돌보시고 지키시고 붙잡아 주시는 그 언약 백성이라고 하는 사실은 우리가 잊어서는 안 됩니다. 그러니까 어려움 속에 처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흉년을 경험하는 이유는 왜냐? 하나님을 떠났기 때문에, 그 언약을 망각했기 때문에 그런 일들이 생기고, 또 하나님이 그 약속을 생각해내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들을 돌보시는 이유는 뭐냐? 바로 하나님의 언약이 근거가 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항상 우리를 향해서 어떤 원칙을 가지고 움직이신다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하나는 무엇보다도 제일 중요한 게 사랑의 원리에 입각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신다, 일하신다라고 하는 것을 발견하게 되고, 또 하나는 하나님은 공의의 원리에 의해서 움직이신다라고 하는 이 두 가지 원리를 우리가 배우게 되는 겁니다. 그러기에 오늘 말씀에 보면 모압 지방으로 돌아오려고 했다라고 하는 이 말씀은 하나님의 언약이 생각이 난 거예요.
하나님의 약속이 생각이 난 거죠. 그래서 이 나오미와 두 며느리가 이스라엘 백성들이 살고 있는 베들레헴으로 돌아오게 되는데, 이 돌아온다는 말을 가지고 우리가 좀 생각을 해 보겠는데, 10절 오늘 우리가 읽었는데 10절 하반절에 보면 중반부터 이렇게 보면 이 룻이 말이죠. 며느리 둘이 나오미가 야, 너희들 친정으로 이제 가라 그렇게 얘기를 하니까 이 룻이 또 룻과 함께 오르바가 뭐라고 얘기하느냐면 어떻게 얘기하는지 보세요. 10절에 어머니의 백성에게로 돌아가겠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한단 말이죠. 그런데 이 오르바와 룻은 이스라엘 백성이 아니에요. 모압 여자예요. 모압 여자라 하면 예, 어머니, 제가 어머니 백성들, 어머니가 사시던 곳으로 가겠나이다 이렇게 말해야 그게 맞는 말입니다. 돌아간다는 말은 내가 왔던 곳으로 다시 되돌아간다, 리턴한다는 뜻이에요. 그런데 모압 출신의 이 여인들은 이 베들레헴에 살아본 적도 없지요. 또 베들레헴에 가본 적도 없는 사람들입니다. 그런데 돌아가겠나이다 라고 하는 표현을 쓰고 있다는 거예요. 어머니, 어머니 가시는 그 베들레헴, 내 남편의 고향이고 우리 아버님의 고향이고 어머님의 고향인 그곳으로 저도 따라가겠습니다 라든지 아니면 가겠습니다 라든지 이런 표현을 쓰는 것이 맞지, 돌아가겠나이다 라는 표현을 쓰는 것은 맞지 않는 표현이라는 거죠. 그런데 왜 돌아가겠느냐, 돌아가겠다라는 표현을 쓰느냐, 이 부분을 생각해 보면 우리가 은혜를 받을 수 있는 것인데, 그건 뭐냐면 이 며느리가 벌써 자기 고향, 자기 민족처럼 하나님도 내 하나님이라고 생각하고 살았기 때문에 이 여인들이 가겠나이다, 따라가겠나이다라는 표현이 나오지 않고 돌아가겠나이다 라고 하는 표현이 나온 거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며느리들이 이 돌아가겠나이다라고 하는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을 내 하나님으로 섬기고 있는 그녀의 신앙이 그대로 표현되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 며느리들이 어머니의 너희 어머니 집으로 가라라고 하는 이 말 속에서 아닙니다. 저는 어머니가 가시는 곳으로 돌아가겠습니다 라고 하는 표현을 통해서 처음 가는 길이지만 나오미인 시어머니와 함께 하겠다라고 하는 강한 의지를 보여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습니다. 자, 그 말을 듣고 11절의 말씀에 보면 나오미가 다시 얘기합니다. 내 딸들아 돌아가라.
여기서 나오미가 돌아가라고 하는 말은 맞는 말이죠. 왜? 너희가 모압 땅으로 가라는 얘기고 너희 고향이니까 돌아가라는 말이 맞습니다. 그런데 너희가 어찌 나와 함께 가려느냐? 태중에 너희 남편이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 내 딸들아 되돌아가라. 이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좀 알고 있는 말이죠. 형사 취수 제도에 근거한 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형사 취수 제도를 가지고 있어요. 그 말은 어떤 뜻이냐면 이스라엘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몇 가지 특징들이 하나 있는데 그 중에 하나가 형사 취수 제도인데, 형이 죽으면 동생이 형수를 취해서 자녀를 낳게 해줍니다. 그래서 형수의 자녀들이 되게 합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그렇게 하지 않았죠. <clears throat> 예전에는 형제들이 쭉 있는데 그 형제들 가운데에서 아들이 없는 형제가 있으면 아들이 많은 집에서 형님 댁이든 동생 댁이든 아들 하나를 양자로 주는 그런 습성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진짜 아버지는, 저만 하더라도 저희 친구들 중에서 진짜 아버지는 작은 아버지인데 큰아버지 댁에 양자로 호적을 올려서 큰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는 친구들이 있었어요. 그런 이유는 뭐냐면 자녀들이 많은데 자녀 없는 집안에 자녀, 대를 잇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우리나라에서도 그런 제도를 했는데, 이스라엘은 더 공격적으로, 더 노골적으로 아예 형수를 시동생이 데리고 살면서 씨를 주어서 아들을 낳게 하는 제도가 있었습니다. 그게 형사취수 제도인데, 이 형사취수 제도를 하는 이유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가지고 땅을 지파별로 분배를 딱 하지 않습니까? 근데 이 땅을 지파별로 분배를 딱 하는데 이게 시간이 지나면 한 사람이, 한 지파가 그 땅을 분배받은 땅을 그대로 유지해야 돼요. 그대로. 그대로 유지해야 경제적인 균형과 균형이 생기고 불평등이 생기지 않습니다. 어느 지파는 땅이 많아지고 어느 지파는 땅이 줄어들고 분명히 시간이 지나면 그렇게 될 거예요. 땅을 팔아먹는 사람들도 있을 것이고 땅을 열심히 살아서 땅을 넓히는 사람도 있을 것이고, 그러면 똑같이 땅을 분배해 놨는데 그 땅이 늘어나고 줄어들고 하면 안 되겠다. 어느 지파든지 경제적인 균등함과 공평함을 유지하며 살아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러 가지 제도를 만들었어요. 그 중에 하나가 뭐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땅에 정착하면서 이 땅이 형평을 가지고 공평하게 유지될 수 있는 방법이 뭐냐? 이 땅이 다른 지파에게 팔려서는 안 되겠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다른 지파의 소유가 돼서는 안 되겠다. 원래 그 지파의 땅이 되어야 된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만들어낸 제도 중에 하나가 뭐냐면 그 지파의 남자가 죽었을 때 그 지파가 여자가 그 재산을 가지고 다른 데 팔거나 다른 데로 시집가서 그 재산이 다른 지파의 재산이 되지 않도록 그 남자의 수명이 단명이 되면 그 지파의 땅은 줄어들게 돼 있으니까 그걸 균형 잡히게 이루게 하기 위해서 이스라엘 지파들은 어떤 일을 취했느냐면 형이 죽으면 형의 재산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 씨를 주는 것, 그것을 이 경제 균형과 형평에 맞는 일이라고 생각을 하고 그런 제도를 이런 정신에 입각을 해서 만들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다른 이유가 하나도 없이 형수를 노후에 편안하게 살 수 있는 보험을 들게 만들어주는 일, 그리고 각 지파의 경제적인 활동을 균형 잡히게 할 수 있게 하기 위한 일, 그걸 위해서 형이 죽으면 형수에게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자녀가 없으면 자녀를 낳을 수 있도록 해주는 일을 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 제도가 있었기 때문에 오늘 시어미 나오미가 이렇게 이야기하는 겁니다. 태중에 너희의 남편이 될 아들들이 아직 있느냐라고 하는 말을 그런 제도를 알고 있는 사람들이 하는 말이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 태중에 그런 아들들이 없다. 그리고 내가 오늘 밤에 12절에 보면 남편을 두어 아들들을 낳는다고 할지라도 그들이 자라기를 내가 어떻게 기다리겠느냐? 기다릴 수 없다. 그러니 나는 계대 결혼을 할 가망성도 없고 의지도 없으니 너희들이 재혼하여 새로운 인생길을 만들어라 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또 하나 이제 13절 말씀을 보면 13절에 너희가 어찌 그들이 자라기를 기다리겠고 남편 없이 지나겠다고 결심하겠느냐. 그런 다음에 나오미가 자기 상황을 어떻게 인식하고 있는지를 말하고 있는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의 손이 나를 치셨으므로. 이게 나오미가 지금 상황을 인식하고 있는 그 나오미의 생각입니다. 여호와께서 나를 치셨다. 이 여호와께서 나를 치셨는데 이 치신 이유는 뭐냐? 며느리를 설득시키는 마당에 여호와께서 나를 치신 사실을 이야기하는 게 굉장히 어색해 보이는데 여기서 이 말씀을 썼던 것은 여호와의 신앙을 확실히 확인하고자 하는 뜻에서 이런 말씀을 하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15절에 보면 그런 얘기를 또 합니다. 야, 오르바는 모압 땅으로 갔어.
그러니 너도 가. 내가 지금 처해 있는 상황은 여호와께서 치신 상황이야. 그런데 네가 나를 또 따라와 너도 어려워져. 그러니 이제는 이 고난과 슬픔의 원인을 하나님의 징계로 내가 겪고 있는데 네가 나를 따라와서 무슨 득이 있겠니? 돌아가라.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그 속에는 정말 이 룻이 나를 따라와 야훼 신앙을 쫓으며 살아갈 수 있는 사람인지 그게 아직도 확신이 서지 않으니 이 나오미는 그 이야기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이 나오미는 재앙이 무엇 때문에 생겼는지를 그 원인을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할 때에 바로는 하나님께서 여러 가지 재앙을 쭉 주시고 마지막 10번째 재앙을 초태생이 죽는 죽음을 주었을 때에도 그가 비신앙인이었지만은 그 재앙의 원인이 뭔지를 깨닫지 못했어요. 그런데 이 나오미는 자기에게 임한 이런 일들의 일련의 일들이 아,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경각 그리고 회개를 촉구하는 하나님의 뜻이구나라는 것을 깨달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는 바로 그 자리에서 자기의 신앙을 추스리고 베들레헴으로 돌아갈 결심을 한 거예요. 그렇게 돌아갈 결심을 하니까 하나님께서 자기를 사랑하신다고 하는 언약이 생각이 났고, 그리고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그 순간에 회복의 길이 열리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 모두는 항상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고자 하는 그 메시지가 뭔지를 깨닫는 그 깨달음이 날마다 우리 안에 있을 때에 그가 신앙 안에서 바로 서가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모두가 이 나오미의 고백을 통해서 다시 한번 이 나오미의 신앙이 아하, 이런 신앙이구나라는 것을 깨닫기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무엇을 원하시는지, 기뻐하시는지, 그리고 오늘 이 나오미가, 시어머니 나오미가 며느리들을 통해서 야훼 신앙이 얼마나 소중하고 그 언약 속에서 사는 것이 얼마나 복된 일인가를 말하면서도 자기가 그 신앙과 함께 그 신앙생활을 할 수 있는, 함께 할 수 있는 며느리를 물색하고 고르며 같이 갈 수 있는 이 복이 시작된 것은 그 헤세드 언약이라고 하는 하나님의 백성의 자인식이 발동이 됐기 때문에 가능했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가 오늘 이 말씀을 통해서 배우게 되는 겁니다. 결국 그렇게 소리를 높여 울다가 오르바는 돌아갔지만 나오미는 다시 한번 어머니와 함께 결단하고 베들레헴으로 돌아가는 장면이 다음 장면에 나오게 됩니다. 부디 빌기는 이 나오미의 자신을 하나님을 향해서 내가 언약의 백성임을 다시 깨닫고 하나님이 나에게 주시는 메시지가 뭔지를 깨닫며 항상 우리 신앙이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깨닫게 하는 이 고백들이 우리의 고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